아, 이 정도는 살아야 중산층이야, 이런 이야기가 커뮤니티에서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정도 돼야 이 중산층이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까요?
통계가 이미 다 나와 있는데 편하게 인용을 하면 우리나라의 가구 기준 중위 순자산은 이억이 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분들은 월세 보증금이나 전세 보증금이 대부분의 자산이죠. 그런 분들이 우리나라의 중위거든요. 그래서 오억만 넘어도 아까 지난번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순자산 오억 넘었다 그러면 이미 이십 퍼센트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거고요. 십억이 넘었다, 십 퍼센트 안에. 그래서 중산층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억에서 한 오억 사이 정도가 중산층이기 때문에 그 중산층을 그 인터넷에서 이야기하는 중산층, 뭐 일 년에 한 몇 번 해외여행을 가네, 뭐 골프를 치네 이런 거는 죄송합니다만 이제 도구 소리에 가깝다. 그는 인터넷 세계에서는 전부 자기 미남이고 운전도 잘하고 자기 집에 금송아지가 있다는 말하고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지금 그런 중산층 이야기도 나오면서 거기 또 같이 항상 같이 나오는 이야기가 있죠. 뭐 수저 이야기.
아, 흙수저가 우리나라 이제 하위 오십 퍼센트가 흙수저죠. 그렇게 이야기하면 흙수저를 저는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 드립니다. 내가 취직하고 결혼했는데 부모님 용돈 드려야 되면 흙수저다. 또 부모님 용돈을 안 드리지만 드려야 되는데 라며 죄책감을 느끼면 흙수저다. 그런 집이 한 절반은 되죠. 왜냐하면 부모님들이 너무 가난하세요. 육십오 세 이상 가구 어떻게 보면 좀 부유해야 되잖아요. 근데 평균이 아닌 중앙값 순자산이 일억 육천밖에 안 되니까 전체 사회 순자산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육십오 세가 세상에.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자산을 충분히 모으셔야 되고 이제 안락한 노후를 즐기셔야 되는 분조차 못 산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기초연금이나 국민연금으로 도저히 생활이 안 되면 부모님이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조금만 도와다오. 내가 너한테 얼마나 사랑으로 키웠는데. 이제 부모님이 자녀에게 뭔가 해줬다라는 걸 강조한다. 사실 부모님이 뭐 자식한테 뭘 이익 보려고 키운 건 아니었으면서도 너무 힘드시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저도 흙수저고요. 취직한 다음부터 지금까지도 단 한 달도 생활비 안 보내드린 적이 없습니다. 네, 결혼하고도. 왜냐하면 저희 아버님이 제가 대학원 때 돌아가셔가지고 학교 다닐 때 돌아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어머님이랑 이제 여동생들은 또 아직 대학생이거나 대학도 못 들어간 상황이어서 어머님이 이제 그때부터 또 가장으로 열심히 일을 하시다가 또 일이 힘들잖아요. 주방 보조부터 청소까지 다 안 해본 일이 없이 하시다가 쓰러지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쓰러진 충격으로 병원과 가까운 몸이 되셨죠. 일도 못하고. 그럼 어떡해요? 제가 생활비를 보내드려야죠. 제 여동생들도 어머님 생활비 다 보내드리고 있고. 그런 식으로 사게 되는 집이 꽤 많을걸요. 근데 저는 정말 운이 좋았던 게 외환위기 이후에 주식시장이 갑자기 호황이 되면서 애널리스트 연봉이 올랐어요. 그 덕에 저는 가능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 흙수저분들은 진짜 힘들죠. 그래서 부모님 나이 칠십 넘, 앞에 칠자가 나오기 시작하면 지금보다 내가 더 용돈을 보내드려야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안 보내고 딱 끊어야 되는데, 그러면 또 이제 아시는 것처럼 우리 밀레니얼 세대, 젠지 세대는 죄책감의 세대이기 때문에 많은 죄책감을 갖고 사는, 트라우마를 갖고 사는 삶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안 가졌으면 좋겠는데, 왜냐하면 부모님이 자녀한테 득 보려고 난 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인생은 인생이고 우리는 우리 이렇게 딱 갈랐으면 참 좋은데 그렇게 못하는 착하신 분들이, 그래서 저는 결혼을 못해요라는 분을 저는 엄청 상담 많이 했거든요. 이제 흙수저 위에가 이제 동수저인데, 동수저가 제일 행복합니다. 행복도 기준으로는 동수저가 제일 행복합니다. 간단합니다. 애가 대학을 졸업하거나 취직하잖아요. 남남이야. 부모님이 딱 그래요. 이 집은 내 거고 너한테 안 물려줄 거야 라고 외치는 집들이죠. 그러면 거꾸로 시집살이 시키겠어요? 처가살이 시키겠어요? 그런 거 없어요. 냉정해요. 저는 그래서 우리 애들 태어날 때 어려서부터 맨날 했던 이야기가, 엄마랑 아빠는 내 돈 죽을 때 다 쓰고 죽을 거야. 네, 그게 동수저의 특성입니다. 근데 이제 은수저는 은수저부터 이제 고부 갈등이 시작되는데요. 그 우리나라에 나오는 모든 드라마는 다 은수저 집안을 배경으로 하죠. 어떤 거냐면 별거 안 해요. 왜 너 혼수 안 했는데? 우리 애를 어떻게 키웠는데 소리를 하는 집들이 은수저입니다. 정부가 결혼할 때 이억 오천까지 무상증여 이런 거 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억 오천 줬으니까 너도 해와를 원하죠. 근데 상대가 급 떨어지면 화내고 혼수로 싸우는 집들 있죠. 이게 다 은수저입니다. 왜냐하면 보상을 받기 원하거든요, 인간은. 그래서 은수저가 이제 아까 이야기했었던 기준으로 해서 상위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가 은수저들이죠. 이분들이 이제 오억에서 십억. 왜? 자기 집은 하나 가지고 있고 금융자산 좀 있는데 애 결혼할 때 오천이든 일억이든 이억 오천까지 맥스로 주든 아무튼 좀 보태준 집들. 쿨하게 네가 벌어서 가 하면 아무 상관없는데, 어이구 둘이 고생했네 잘 살아. 그럼 끝인데. 내가 뭘 좀 해주는 순간 상대도 해와야지. 상대가 안 해왔잖아. 그러면 이제 시집살이를 시키죠. 너는 뭐 애가 배운 게 없구나 이딴 소리를 하는 거죠. 왜? 보상심리. 내가 손해봤다 싶거든. 그래서 은수저 집안이 갈등이 좀 있습니다. 시집살이도 시키고 이혼도 많죠, 이런 집들이. 자, 마지막 금수저 이제 별거 아니에요. 법인을 만들까 말까를 고민하면 너무 자식들이 상속으로 원수가 되는 걸 봐서 그렇죠. 상속을 걱정한다, 금수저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다이아몬드 수저가 있는데 그거는 한국에 안 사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지금 뭐 말씀 또 들어보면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중산층 정도 되려면은 어, 그래도 집 한 채 정도는 좀 있어야지.
아니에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런 소리에 넘어가면 안 돼요. 우리가 제가 월부에 자주 나오는 이유가 뭐냐 하면 집 한 채는 있어야가 아니고요. B, 똘똘한 집 한 채를 가져야 상류층. 그러니까 집은 무조건 사야 되는 대상이 아니고요. 똘똘한 집을 사야 되는 거죠.
근데 처음부터 똘똘한 집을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지 말라고요. 왜? 아까 이야기했잖아. 투자 삼 분법이든 육 분법이든 이 분법을 하면서 악착같이 모으면서 월세로 살다가 능력이 됐을 때, 기회가 왔을 때 투자 육 분법을 하면 이십사 년 동안 한 번만 마이너스 났다 그랬잖아. 근데 그 마이너스 난 해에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라며. 버티고 있는데 갑자기 집값이 이천이십이 년처럼 실거래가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단지들 실거래가가 삼십 퍼센트 폭락하면 이 사람은 운용하고 있는 자산에서 하나도 손실을 안 보고 계속 키웠잖아. 그러면 똘똘한 한 채로 가는 거지. 왜? 그거 가지고서 나중에 팔고 주택연금 받을 수 있는 집으로 가도 되니까. 그러나 집 한 채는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한테 제가 정말 마음 아픈 이야기를 하나 하자면, 이십 몇 년 전에 저희 아버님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실 때 당연히 대구에 있는 저희 집을 팔아야 되는데, 단독주택을 팔아야 되는데, 그 전에 거의 이제 오십 년 전에 집을 지을 때 저희 아버님이 얼마에 지었는지 제가 알거든요. 근데 그 값도 못 받았어요. 왜? 일단 지방광역 대도시에, 두 번째 단독주택, 세 번째 예, 수성구가 아니었어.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죠? 토지값도 제대로 못 받아요. 왜? 철거 비용을 받으려고 그래요, 살려는 사람.
여러분 솔직해집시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집 한 채는 있어야지라는 거는 서울에 대단지 그래도 국민 국평 스물네 평 아파트를 이야기하잖아. 그럼 십오억이야. 그게 아무나 가능한 대상은 아니잖아요. 근데 집은 사야 된다? 그럼 삐꾸 같은 소리가 됐어요. 똘똘한 한 채를 사야죠. 신혼 초에는 오피스텔 살다가 그 다음에 좀 더 돈 대고 하면 반전세로 살면 되지. 왜 한 채는 사야 된다라는 말을 하는가? 그거는 인구 감소의 충격을 너무 생각 안 하는 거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야기한, 지난번 시간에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나라의 엠지 세대는 시티보이라고요. 도시의 아이들이기 때문에 대도시에서 살기를 원하고, 그리고 자신과 취향이 같은 사람들을 원하고, 그러면서도 어떤 걸 원하냐면 교통이 좋은 데를 원해. 근데 그런 아파트 비싸잖아. 근데 거기만 오를 거라고 이제는. 그런 클러스터가 있는 데에 신축 또는 대단지 교통 좋은 셋 중에 하나 이거나 다 겹쳐지는 데만 선호한다고. 그러면 그걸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사면 안 되는 거지, 그 전에 집을. 이미 그 전에 집을 사고 있으면 안 되는 거지. 이천이십이 년이나 이천십삼 년 같이 십 년에 한 번씩 오는 부동산 패닉의 시기, 부동산 붕괴의 시기에 잘 자산 배분하고 있다가 그때 높은 신용도를 바탕으로 탁 계약금 넣고 담보대출을 받아서 버티면서 이제 갚아나가면 되는 거지. 뭐하러 처음부터 집을 살려고 드냐고.
일반적으로 집을 매수하는 과정은 적은 돈과 대출을 땡겨서 집을 사고 집값이 좀 오르고 그럼 그 차익과 거기다 내가 모은 돈, 거기다 추가적인 대출, 이걸로 인해서 환급지나 이런 식으로 갈아타기를 진행을 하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이제 앞으로 리스크가 커지지 않냐. 지금까지와 다르게 인구가,
음, 앞, 이전에는 이게 맞았지만
그렇죠. 사 년 전부터 인구가 감소하는 나라가 됐는데, 그리고 전체 인구 오천만 중에 천만 명이 육십오 세 이상인 나라가 됐는데, 그 주거의 사다리를 밟는 게 옛날에 비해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진 것 같지 않아요? 왜? 그게 얼마 전 빌라 사태잖아요. 그리고 이기 신도시 갭투자 사태잖아요. 분명히 자기 능력에 맞는 집을 그냥 갭투자로 샀거나 빌라를 사고, 우린 거기서 시작했는데, 우리 엠지 세대들이 이번에 다 배웠는데 이 트라우마가 사라질까요? 빌라 전세 사기에 대한 트라우마가 사라질까요? 교통망 없는 이기 신도시 샀다가 지금 역전세 난에서 파산 절차를 밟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 트라우마를 잊어버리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이 세대 뒤에 인구는 굉장히 줄어요. 그리고 이 세대들 중에서도 상속이나 좋은 회사를 다니는 소수들이 계속 집을 살려고 들고 나머지 이제 집을 결국은 포기하는 사회가 올 텐데, 누구나 집을 사야 된다는 건 성장사회에서의 스토리인 거고요. 우리나라를 봐도 이미 결혼도 포기하는데 집을 살 거라는 걸 왜 가정을 하냐고요. 다른 사람이 내 집을 사줄 거라는 가정이 이상하다는 거죠, 저는.
매매가가 오르고 있고 삼십 대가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갈아타기 수요인 사십 대까지 더 얹어지면서 되게 거래량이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분위기는 지금 집을 사고 있는 분들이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주 솔직하게 이야기할게요. 이번 주택시장의 가장 큰 특징을 제가 하나만 딱 찍어드리면 동탄부터 올랐다. 그렇죠. 동탄 오르고 잠실이 오르고 강남이 오르고 그 다음에 최근에 어디가 오르냐면 마용성이죠. 동탄의 반등이 작년부터 제일 강하게 나왔어요. 왜? 삼성전자 실적 좋아지. 거기 롯데캐슬이 이십억 찍었던 거.
연초에 찍었어요. 거기부터 다 돌아섰어요. 자, 왜 그럴까요? 간단해요. 우리나라 최상위 직장, 상위 이십 퍼센트 직장에 사람들의 수요가 집중되는 곳. 동탄부터 그런 거죠. 그러면 동탄이 누가 샀어요. 자, 그랬더니 부장님이 기분 좋게 팔고 강남으로 이전을 하시려니까 강남은 좀 무섭고 겁나니까 잠실 가셨고요. 잠실 막 오르기 시작하니까 잠실이 이십오억 찍는데 우리가 이렇게 너무 싼 거 아니야 라면서 갑자기 잠실에서 또 그걸 팔고 오신 분들이 강남으로 들어오시고, 강남 막 이렇게 오르고 잠실이 저렇게 오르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서 마용성 그리고 마포가 이십억 찍은 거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노도강을 갈지 금강구를 갈지 저도 모릅니다만, 제가 지금 이야기 드리는 이 코스가 클러스터 따라 움직였다는 거 딱 느껴지시지 않으세요? 에스알티 라인 따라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리고 구호선을 따라 움직였고, 그 다음은 수인분당선 따라 움직이는 거지. 이게 다 일자리 중심지를 먼저 가잖아요. 그걸 우리가 이번 장을 보면서 느끼지 않으세요?
그래서 더욱더 똘똘한 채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군요.
그리고 그 똘똘한 한 채의 기준을 세 가지로 일러드렸잖아요. 대단지에 교통망이 좋아지거나 신축이거나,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좀 잡아라 라는 거죠. 근데 그게 벌써 똘똘한 한 채가 돼버려요. 직주 근접 이러는 순간 이 호선 라인이다, 구 호선 라인이다, 어, 흑석동 이십억 다 넘었는데 그렇잖아요. 신축, 아유, 신축은 뭐 분양가를 생각해보면 알잖아요. 부산에 지금 분양가 국평이 구억인데 너무 이제 비싸죠. 대단지 당장 저기 남산타운만 가도 어 하잖아요. 교통도 안 좋고 산동네고 산벼락이지만 대단지라는 거 하나로 얼마나 비싼지 가보면 아시잖아요. 수도권에서 저는 좋게 보는 데가 그래서 금천. 예, 왜냐하면 내년 사월에 신안산선 개통되니까요. 안산에서 여의도까지 사십 분 컷인가 그래요. 거기 좋아지겠죠. 왜냐하면 여의도 출퇴근하시려는 분들이 대부분 마포 사는데 마포가 이십억 찍었는데 제한이 생기죠.
똘똘한 한 채의 그 범위를 넓혀주셨네요. 왜냐면 보통 똘똘한 한 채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강남 삼 구, 뭐 마용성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 그거는 이제 똘똘한 한 채가 아니고 상위 일 퍼센트 인증. 강남의 아파트가 백만 호가 안 되는 거 아시죠? 강남 아파트가 삼 구 아파트가 백만 호가 안 되는데 팔십만 호인가 칠십만 호인가 그래요. 근데 그거 중에 절반 이상이 임대인 거 아시죠? 전세랑 월세로 살아요. 그래서 자가 비율이 삼십만 호 정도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강남 삼 구에 집을 가지고 계시면 우리나라 전체가 이천만 가구인데 이천만 가구 중에서 삼십만 호 안쪽에 들어가시는 거니까 대략 상위 일 퍼센트 인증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의 논의하고는 좀 다른 문제잖아요. 거기는 이제 상류층 인증인 거고요.
현금 흐름을 좀 만들고 싶다 주식으로, 그런 분들한테는 좀 어떤 섹터를 좀 더 눈여겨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섹터는 자신 없고 그냥 일본 주식. 왜 그러냐 하면 삼십 년 대바닥 쳤으니까. 그리고 거기도 수출로 이제 먹고 사는 나라가 되고 있어서 엔화 약세 때문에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지고, 그래서 한국의 수출주를 사라고 그렇게 외쳤는데 삼성전자, 뭐 현대차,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다 신고가 쳤는데 일본이 엔 약세 덕분에 이게 달러로 표시된 일본 주가가 싸거든요. 그렇잖아요. 엔 약세니까. 사만 엔인데 백 엔일 때의 사만 엔과 백육십 엔일 때의 사만 엔은 하늘과 땅 차이잖아요. 우리 입장에서 볼 때 일본 수출주 좋아 보입니다. 그냥 모르겠으면 니케이 이백이십오 인덱스 사시면 되죠. 거기에 대부분 수출주가 다 들어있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특히 뭐 삼공사공 세대분들, 이런 분들께 좀 해주실 말씀이 있다면?
꼰대론 펼쳤던 사람으로서 말이 길면 안 되고요. 짧게. 첫 번째는 투자에 대해서 솔직해지자. 내가 개별 종목에서 벌은 적 있나? 잘 생각해 보시고, 어, 홍 박사도 잘 안 되는데 분산 투자하자. 투자 육분법 반반하자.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이 책을 쓴 이유가 뭐냐면 이천십팔 년 예측했다가 틀렸거든요. 트럼프라는 사람을 완전히 잘못 봐서 시장 전망을 틀렸어요. 세상이 이렇게 한번 만들어진 경제 룰이나 규칙이 계속 지속되는 사회에서는 장타가 잘 나오는데, 우리가 볼 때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천이십일 년에 갑자기 주식시장 붐, 이천이십이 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올해 또 지금 트럼프가 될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 년, 일 년마다 매번 사고가 터지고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터지는데, 작년에는 갑작스러운 주가 반등이 나왔잖아요. 빠질 거라고 다 보는데 그때부터 주가 바닥치고 올랐잖아요. 미국장 끝내줬죠. 예측이 안 되는데 이런 새로 변화된 경제 질서에 대한 조금이라도 공부를 좀 하자. 혼란스러워만 하지 마시고, 난 모르겠어 이렇게 포기하지 마시고, 왜 이런 일이 벌어졌고 그때 당신은 왜 틀렸는가, 그리고 홍 박사가 월급쟁이부자들 나와서 작년에는 왜 사라 그랬는가, 이런 것들을 좀 아는 데 있어서 세상을 보는 눈, 세상을 보는 기본적인 지식, 이런 것들을 좀 담은 책을 냈으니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생의 목표가 스스로 동수저라고 했던 사람이었거든요. 흙수저로 태어났으니까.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동수저를 넘어서 은수저, 금수저까지 이제 왔는데요. 뭐 잘하면 다이아몬드 수저도 될 수 있는 상황이 왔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날 아들이 묻더라고요. 아빠는 장점이 뭐야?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런 거 묻잖아요, 가끔. 그래서 꾸준한 거, 포기하지 않고, 되게 힘들었는데 많이 엎어졌는데 그래도 다시 일어나서 울면서도 그래도 책도 읽고 뭐가 내가 부족한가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처세술 책이라도 읽었다. 아빠가 워낙 사회생활 못하니까. 그런 꾸준함 덕분에 결국 복권을 긁다 보니까 아내도 만나고 이천팔 년 이후에는 투자 철학을 정립하면서부터 잘 되기 시작했고, 또 이천십팔 년 이후에는 그러니까 새로운 시각을 갖게 되면서 또 유튜브도 잘 되고 책도 잘 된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힘들지만 음, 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요 지금 최근에 되게 힘드신 세대들이었어요. 지난 십 년간 노동시장의 지옥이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뭔가 분위기가 반전된 걸 느끼시지 않으세요? 점점 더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분들에게, 열심히 노력하면서 확률 높은 복권을 긁는 분들한테 펑 터지는 대운이 다가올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요. 여러분들의 그런 노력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